히말라야 산맥이 우뚝 솟은 네팔의 산간 마을 아미타는 밭에서 작은 토마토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매일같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땀 흘려 일해도 가족의 배를 채우기조차 어려웠다. 전통적인 농업 방법으로는 기후변화와 가뭄에 속수무책이었고 수확량은 해마다 줄어들고 있었다. 언제쯤 우리 아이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을까? 집으로 돌아온 아미타는 아이들이 배고픈 눈빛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모습이 가슴을 아프게 했다. 엄마, 오늘도 배고파요. 언제쯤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아이들의 목소리는 아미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녀에게 마을 어르신이 찾아와서 말했다. 아미타야, 좋은 소식이 있어. 외지에서 온 농업 전문가가 우리 마을에 친환경 농업을 가르쳐 준다고 하네. 친환경 농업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아미타는 마을 회관에서 들은 소식에 눈을 반짝였다. 교육장에 도착한 아미타는 농업 전문가의 강의를 듣고 있었다. 친환경 농업은 단순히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토양의 건강을 회복하고 자연의 순환을 이용해 더 많은 수확을 얻는 지혜입니다. 전문가의 말씀에 아미타는 집중했다. 이전에는 들어본 적도 없는 새로운 개념들이었지만 이것이 자신과 가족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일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교육이 진행되면서 네팔 현지 여성 조합장인 수미타가 다른 여성들과 토론하며 설명하는 모습도 보였다. 우리 여성들이 함께 힘을 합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혼자서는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서로 도와주고 격려해 주어야 해요. 수미타의 말에 아미타는 마음이 따뜻해졌다. 교육이 끝난 후 수미타가 아미타에게 다가와 말했다. 처음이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 배워가면 돼요. 교육이 끝난 후 아미타는 수미타와 함께 비닐하우스 안에서 모종을 심기 시작했다. 이렇게 하면 토마토가 더 잘 자라요. 토양의 수분을 유지하고 온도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자연의 순환을 이용한 친환경 방법이에요. 수미타의 설명에 따라 아미타는 조심스럽게 모종을 심었다. 각 모종을 심을 때마다 아미타는 작은 기도를 했다. 제발 잘 자라주세요. 우리 가족의 희망이에요. 하지만 새로운 도전은 쉽지 않았다. 첫 번째 수확 시즌이 다가왔을 때 아미타는 걱정이 되었다. 과연 새로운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매일 밭에 가서 모종들의 상태를 확인하며 마음이 조급해졌다. 비가 내리는 어느 날 아미타는 마을길을 걷고 있었다. 과연 이 방법이 맞을까? 만약 실패한다면.
아이들은 어떻게 하지? 아미타의 걱정은 현실이 되었다. 첫 번째 수확에서 예상했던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했다. 시장에 가서 채소를 팔려고 했지만 다른 상인들의 채소와 비교해보니 품질이 떨어졌다. 이 정도 품질로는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없어요. 하지만 처음이니까 이해해요. 조금만 더 노력하면 분명 좋아질 거예요. 시장 상인의 말에 아미타는 마음이 무너졌다. 하지만 그 상인은 아미타의 노력을 알아보고 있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만 더 노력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시장 상인의 격려에 아미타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다. 집으로 돌아와 아이들을 바라보니 그들의 웃는 얼굴이 마음의 위로가 되었다. 엄마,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언제쯤 맛있는 토마토를 먹을 수 있을까요? 아이들의 순수한 믿음이 아미타에게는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 그녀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도전하기로 결심했다. 아미타는 다시 교육장으로 향했다. 현지 농업 전문가가 친환경 농업 방법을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었다. 토양의 건강이 곧 작물의 건강입니다. 자연의 순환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작은 미생물부터 큰 나무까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어요. 전문가의 말씀에 아미타는 깊이 공감했다. 이제는 토양의 미생물, 영양분의 균형, 자연의 순환 등 훨씬 복잡하고 정교한 시스템을 이해하게 되었다. 교육이 끝난 후 아미타는 수미타와 함께 조합 모임 공간에서 회의를 했다. 각자의 경험과 실패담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함께 힘을 합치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수미타의 말에 모든 여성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미타도 이제 진정한 협력과 연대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다. 회의가 끝난 후 아미타는 수미타에게 고마움을 표현했다. 정말 고마워요. 혼자였다면 포기했을 거예요. 몇 달 후 아미타의 밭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 드디어, 드디어 성공했어. 아미타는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새로운 농업 방법을 적용한 결과 이전보다 훨씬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었다. 채소의 품질도 크게 향상되었고 시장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기 시작했다. 시장에서 아미타와 수미타가 함께 채소를 판매대에 올려놓고 상인과 흥정하는 모습이 보였다. 정말 좋은 품질이네요. 앞으로도 계속 공급해 주세요. 상인의 말에 아미타는 뿌듯함을 느꼈다. 이제 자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었다.
하지만 성공에도 불구하고 아미타는 새로운 고민에 빠졌다. 수익이 늘어나면서 가족의 생활은 나아졌지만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조합을 확장하고 더 많은 여성들과 함께 일해야 할까? 아니면 지금처럼 작은 규모로 안전하게 가야 할까? 아미타의 마음은 복잡했다. 조합장 수미타와의 대화에서도 이런 고민이 드러났다. 우리는 더 많은 여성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더 큰 책임도 져야 해요. 수미타의 말에 아미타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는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공동체 전체의 발전을 생각해야 할 때였다. 하지만 성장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다. 수미타가 아미타에게 다가오는 모습이 보였다. 아미타, 큰 문제가 생겼어요. 우리 조합의 채소에 문제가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아미타는 깜짝 놀랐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온 결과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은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다른 상인들이 우리 채소의 품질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수미타의 말에 아미타는 마음이 무거워졌다. 하지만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함께 해결해봐요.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했다면 분명 해결 방법이 있을 거예요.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아미타와 수미타는 함께 노력했다. 조합 모임 공간에서 다른 여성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찾았다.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했다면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의 농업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품질 검사를 받아보죠. 아미타의 제안에 모든 여성들이 동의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농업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품질 검사를 받기로 했다. 검사 과정은 긴장감 넘치는 시간이었다. 하지만 그들의 농업 방법은 정말로 최고 수준이었다. 자연의 순환을 이용한 친환경 농업은 토양을 건강하게 만들고 작물의 품질을 향상시켰다. 결과는 놀라웠다. 그들의 채소는 오히려 다른 상인들의 채소보다 훨씬 좋은 품질을 보여주었다. 친환경 농업으로 재배한 채소는 영양가도 높고 맛도 좋았다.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가 잘못 알았네요. 이런 좋은 채소를 의심하다니. 앞으로는 더 많이 사겠습니다. 다른 상인들이 사과하며 인정한 모습에 아미타와 수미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진실이 밝혀졌고 그들의 노력이 인정받기 시작했다. 진실이 밝혀진 후 아미타와 수미타는 함께 비닐하우스에서 토마토를 수확하며 바구니에 담는 모습이 보였다. 정말 잘했어요, 아미타. 우리가 함께 해낸 거예요. 수미타의 말에 아미타는 미소를 지었다. 이제 진정한 성공을 맛보고 있었다. 시장에서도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
이제는 그들의 채소가 인기 상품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었다. 정말 맛있어요. 이런 신선하고 맛있는 토마토는 오랜만이에요. 다음에도 꼭 사고 싶어요. 손님들의 반응에 아미타는 뿌듯함을 느꼈다. 이제 자신의 노력이 정말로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다. 아미타의 감동적인 성공 스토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 댓글은 더 많은 여성들에게 희망을 전해줍니다. 알림 설정으로 다음 감동 스토리를 놓치지 마세요. 집으로 돌아온 아미타는 아이들이 따뜻한 밥을 먹으며 웃는 모습을 보았다. 이제는 가족이 배고프지 않게 되었고 아이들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다. 엄마, 오늘 밥이 정말 맛있어요. 이제 우리도 학교에 다닐 수 있어요. 아이들의 말에 아미타는 눈물이 났다. 이제는 아이들이 배고프지 않게 되었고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되었다. 엄마가 열심히 일해서 우리가 이렇게 잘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도 엄마처럼 열심히 공부할게요. 아이들의 말에 아미타는 더욱 감동받았다. 이제는 단순한 생존을 넘어서 진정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되었다. 석양빛 속에서 아미타와 수미타가 밭을 함께 바라보는 모습이 보였다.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는데 실패도 많이 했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어요. 아미타의 말에 수미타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혼자였다면 절대 불가능했을 거예요. 두 여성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이제는 진정한 동반자이자 가족 같은 존재가 되었다. 조합 모임 공간에서 아미타와 수미타가 나란히 앉아 손을 맞잡는 모습이 보였다. 앞으로도 함께해요. 더 많은 여성들에게 희망을 주고 우리 마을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요. 아미타의 말에 수미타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함께해요. 작은 씨앗에서 큰 나무가 자라나듯 우리의 꿈도 반드시 현실이 될 거예요. 두 여성의 손이 맞잡힌 순간 마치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뿌려지는 것 같았다. 몇 년 후 네팔의 산간 마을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여성들이 주도하는 채소조합은 마을의 핵심 산업이 되었고 많은 가정이 경제적 자립을 이루고 있었다. 아미타는 이제 조합의 리더 중 한 명이 되어 새로운 여성들에게 경험과 지혜를 전수하고 있었다. 그녀의 아이들은 학교에 다니며 꿈을 키우고 있었고 가족의 미래는 밝고 희망적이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지만 이제는 확신이 있어요.
우리가 함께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도요. 아미타의 말은 마치 모든 여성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았다. 작은 씨앗에서 시작된 꿈이 이제는 마을 전체를 변화시키는 큰 나무가 되었고 그 열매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었다. 작물이 자라는 것만큼 소득도 자립심도 쑥쑥 자랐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을 함께하면 가능하다는 것을요. 아미타의 이 말이야말로 이 모든 이야기를 가장 잘 요약하는 문장이었다. 작은 씨앗에서 시작된 희망이 이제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굿네이버스의 네팔 채소조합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실제 현지 여성들의 노력과 성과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작은 씨앗에서 시작된 희망이 어떻게 마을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